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 제가 어 이제 비닐하우스를 짓다 보면 문짝을, 이 출입문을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출입문을 만드는데 혼자서 비닐을 아주 팽팽하게 치고, 팽팽하게 치고, 그 다음에 차광막도 입히면서 아주 팽팽하게, 여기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탄력이 있을 정도로 어 되게 어 지금 그 문을 갖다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 여기 보면 어, 이 정도로 그냥 혼자서 했는데 이렇게 혼자서 쉽게 팽팽하게 어, 주름 없이 당길 수 있는 쉬운 방법을 갖다가 진짜 진짜 간단하게 쉬운 방법. 어, 누구나 이제 이거 한번 딱 배우면은 요건 진짜 모르면은 진짜 계속 결국엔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단축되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요거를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거는 제가 어 먼저 이제 해놨는데, 어 해놓은 거는 말고 이제 옆에 거, 오른쪽에 거, 어 오른쪽에 거 요거를 갖다가 제가 혼자서 비닐 팽팽하게 치는 방법을 갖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음 이제 잘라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 이제 가운데, 가운데만 이제 한 번 더 어, 스프링을 넣어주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거의 된 거예요. 그리고 일단 비닐을 먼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이렇게 비닐이가 있으면, 자, 먼저 이제 스프링을 요 네 개 통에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네 개 통에 놓고, 자, 비닐을 갖다가 비닐을 여기 펴줍니다. 펴줘서 뭐 이거, 이거 비닐은 굳이 뭐 이렇게 좋은 걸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쓰고 남은 이런 비닐을 갖다가, 자, 일단 비닐을 크기에 맞게끔, 크기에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이쪽에 어 여기 반듯한 데를 갖다가 맞추면은 가위질을 한 번 안 하니까, 자, 여기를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요 기퉁이에 보면, 자, 요 기퉁이에 한 번을 갖다가 이렇게 스프링을 갖다가 한 번을 찝어줘요. 요 기퉁이, 한쪽 기퉁이에다. 그 다음에 반대쪽에 가서는, 자, 저쪽에서는 여기에다가 찝어줬지만 이쪽에서는 이쪽에다 찝어주는 거예요. 이쪽에다가. 예. 이건 지금 피오필름, 탄탄 필름이라고 비닐이 좀 두꺼워서 어차피 여기에 차광막을 칠 거기 때문에 그냥 해줍니다. 이걸 헤드 안 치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렇게 쳤으면은 이 두 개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서 당겨서, 당겨서, 자, 이쪽에 비닐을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당겨서 여기서 이 선에다가 한번 스프링을 쳐줬으니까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에다 한번 이렇게 스프링을 쳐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스프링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자, 이거는 이제 이쪽에서 한번 당겨서 이제 여기는 다 기둥 하나하나에 사각을 해갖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한번 쳐줍니다. 여기 끝에다가 끝에다가 살짝 이렇게 찝어줘요. 자, 이렇게 찝어주고서 그 다음에 이 위에 먼저 위에 먼저 이렇게 당겨서 이걸 갖다가 스프링을 하나 쳐줍니다. 이렇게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하면 혼자서도 비닐을 갖다가 아주 팽팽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어, 지금, 지금 이 상태만 돼도 거의 비닐이 팽팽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기퉁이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스프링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당기는 힘이 있어 가지고, 어, 그래서 이게, 어, 비닐이 팽팽해져요. 여기는 이게 폐지를 안 하는 이유가, 어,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스프링, 여기 이제 그 차광망을 씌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자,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제, 아, 우리 일하는 분이 그냥 어슬렁 어슬렁 카메라 앞으로 왔다 갔다 하네.
나도 알아.
엉덩이 나와, 여기 나와, 여기 카메라. 어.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예, 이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팽팽하게 비닐이 혼자서도 이렇게 씌울 수가 있어요. 이게 금방, 어, 여기 또 저게 있네. 이거. 음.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걸 또 너무 팽팽하게 하면 나중에 여기 가운데 스프링을 갖다가 채울 때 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감안하고 너무 팽팽하게 또 하면 안 돼요. 이 가딱이 이거 자르는 것도, 자, 보시면, 자, 여기, 여기 구부러진 부분, 여기에 여기 부분을 카타기를 갖다가 여기 탁 갖다 대면 갖다 대면서 항상 스프링을 갖다 재사용할 거면 여기를 때려야 돼요. 여기를. 네. 여기 자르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들 그냥 이렇게 자르면은 이게 여기서 그냥 이거를 자르면 이게 안 잘라져요. 이게 정말 안 잘라져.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있으면 구부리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탁 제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그냥 뚝뚝 잘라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근데 이거를 그냥 자르려면 안 잘라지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거를 하더라도 이게 스프링이 안으로 바로 들어가게끔 그냥 이렇게 뚝. 그러면 이게 스프링이 안에 바로 들어가고 다시 누르려고 막 애쓸 필요도 없어요. 자, 이렇게 지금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졌죠. 저쪽에 스프링 하나 더 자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가위로 잘라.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기가 막히죠. 바로 이렇게 하면 이제 혼자서도 스프링을 충분히 탄탄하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사기퉁이를 갖다 집어넣는 게 굉장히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요 차광망 입히는 것도, 여기도 지금 차광망이 씌울 건데 차광망 씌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혼자서도 쉽게 문을 갖다가 비닐을 갖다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진짜 모르고 막상 해보잖아요. 그러면 대각이 잘 안 맞아요. 안 맞아 갖고 되게 힘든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이제 하우스 이렇게 시공을 하다 보니까 어, 일을 잘하고도 마지막에 이런 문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가위질 같은 거 이런 거를 갖다가 어, 조금 어설프게 지저분하게 해놓으면 이제 깔끔하지 못하다고, 어, 일을 잘 못한다고 그런 어, 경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지저분하지 않게 어, 이렇게 가위질 같은 거 이런 거를 비닐이 자르는 것도 아주 신경 써서 잘라주는 게 제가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출입문 같은 경우는 딱 처음에 들어가는 입구잖아요. 입구니까 아무래도 더 아마 신경을 써야 될 거예요. 요 가운데 거는, 가운데 거는 이게 스프링이 잘 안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가운데 거 스프링 칠 때는 조금 비닐을 너무 세게 하게 되면 잘 안 들어가요, 이게. 마무리 됐습니다. 마무리. 진짜 마무리 됐습니다.